불꽃놀이 활동에서 처음인데 또 이렇게 많이 미라클이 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 짱짱. 우리가 어 지우 오늘 제가 불꽃 이거 들고 엠씨를 했잖아요. 근데 이게 리허설 때는 불이 되게 안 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많았어요. 이거 끝날 때까지 해야 되는데.
아, 저희
근데 이제 본방송 때 갑자기 빨리 타가지고.
회사 팀장님께서 그랬는데 효정 언니가 불꽃의 눈치를 본다며.
어. 네?
<laughs> 너무 웃긴 거예요, 그게.
불꽃 눈치! 불꽃 눈치.
아니, 눈치를 보는데 볼 게 없어서 불꽃 눈치를 보냐며.
아니 이게 불꽃이 끝날 때까지 내가 멘트를 할 수 있는 거였어.
아, 근데 너무 웃겼어요.
그래서 그런 거였죠. 그래서 긴 불꽃으로 주셨다고요. 사십오 센티미터 불꽃. <laughs>
너무 예뻤어요, 언니.
감사합니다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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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멘트 틀릴까봐 엄청 조마조마했는데 미라클이 엄청 옆에서 소리 질러줘가지고 힘냈어요. 그러면 슬쩍 일어나 볼까요? 미미가 사인만 끝내면 우리가 안녕하세요.
미미 언니가 사인만 끝내면 우리가 일어나겠죠?
저희 불꽃놀이 신곡을
<laughs> 사인을 끝내면 할 수 있을 거야.
공개를 하려고 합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<laughs>
여기 되게 에코가 커서 좋네요.
사인을 끝내면
되게 잘 들리네요.
되게 좋네요.
오늘 어, 부득이하게 승희가 같이 하지 못했지만 승희 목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